망할 저작권? 아니, 나 돈 주고 음원 산 거라니까? 진짜 짜증나서 내가 직접 음원 만들어본다. 먼저 AI 음원 프로그램 중 인지도가 가장 높은 수노는 다들 알지? 모바일 버전도 있는데 여기서 음원 생성해볼게. 모바일로 다운로드 되는지 볼까? 피씨 버전과 다르게 직접 다운받는 건 없네. 엄청 번거롭다. 이번엔 가사도 한번 넣어서 음원 제작해볼까?
다나와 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다나와 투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이번엔 수노랑 비슷한 유디오를 실행해볼게. 수노와 마찬가지로 가사 한번 적어볼까? 이게 뭐야? 한국어를 전혀 인식 못하네. 다시 inst 음원 생성해보자. 지금 생성한 음원과 비슷한 리믹스 버전 생성해볼까? 이번엔 믹스오디오를 실행해볼게. 짜잔! 수노와 유디오는 두 곡만 생성되는데 얘는 무려 네 곡이나 생성돼. 일단 생성된 네 곡 다 들어보고 나는 이 곡 비트가 맘에 들어서 이 비트와 유사한 곡 생성해볼게. 믹스 오디오는 다른 애들과 다르게 프롬프트를 설정할 수 있어. 기존 음원에서 악기를 빼거나 추가할 수도 있지. 모바일 버전도 있지만 피씨 버전처럼 프롬프트를 수정할 수 없고 좋아요를 미리 해놓지 않으면 음원이 다 포맷되어 버리니까 기왕이면 피씨 버전을 추천해. 이외에도 사용하기 편하고 괜찮은 AI 음원 제작 프로그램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